이천이십사 년 고일 시월 모의고사 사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 지문 보겠습니다. 우리 이, 그- 이 지문에서는 특이하고 특별하면서 독특해지기를 갈망하는 작은 판다가 독특함은 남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경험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내용입니다. 첫 번째 줄부터 보면 Once long ago, 옛날에 시간 부사고 나왔네요. 옛날에 Deep in Himalayas 돼 있네요. 우리 이거는 장소 부사절이죠. Deep 깊은 곳에, 히말라야 깊은 곳에서요. There lived a little panda 돼 있네요. There하고 lived a little panda. 작은 판다가 살았었다. 그다음에 he was as ordinary as all the other pandas 돼 있어요. 우리 as as 뭐뭐만큼 뭐뭐하게, 그럼 뭐만큼 뭐뭐하게? All the other pandas, 다른 판다들만큼 ordinary 평범했습니다. 평범한. 다음 he was completely white from head to toe 돼 있네요. 그는요 completely 완전히 white 하였습니다. From head to toe, 우리 from A to B, A에서부터 B까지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하였습니다. His two big ears, 그의 큰 두 개의 귀, 그 다음에 his four furry feet, furry 털이 많은 입니다. 털이 많은 두, 네 개의 발, and his cute round nose, 그의 귀여운 둥근 코는요. 여기까지가 우리 주어였고 were all frosty white, frosty 서리, 서리 같이 하얬습니다. 다음 우리 콤마 찍고 leaving 분사구문 나와 있네요. 우리 앞에 있던 그의 이런 특징들이요. leaving 목적어, 목적격 보어, 무엇이 무엇하게 하다 하죠. 뭐하게 하다. 그가 feeling 느끼게 했답니다. 뭐를요? Ordinary 평범함이랑 sad 슬픔을 느끼도록 했대요. 이, 이 문장 서술형 나올 수 있습니다. 서술형.
그 다음 줄. Unlike the cheerful and contented pandas around him. 전치사구가 나와 있네요. Unlike 뭐뭐와 달리, 뭐와 달리 the cheerful 명랑하고 and contented 만족스러운 판다들 around him 그 주변에 있는 그런 판다들과 달리요. He desired 갈망하다, 저 갈망하다 뭐 하기를요? To be distinctive 돼 있네요. 특이한 그리고 special 특별한 and unique 독특하기를 갈망했습니다. Driven by the desire for uniqueness 돼 있네요. 분사구문 driven 나와 있어요. 우리 뒤에 있는 주어인 the little panda가 driven by 뭐에 사로잡혀서 뭐에 사로잡혀서 the desire 열망에 뭐에 대한 열망이냐면 for uniqueness 독특함에 대한 열망에 driven by 사로잡혀서요. The little panda 우리 작은 판다는 sought 찾았습니다. seek의 과거형이에요. 어, 찾으려고 했대요. 뭐를? Inspiration 영감을 찾으려고 했답니다. From 어디로부터? His distant cousin 돼 있네요. 그의 distant 먼 사촌으로부터요. 근데 이 사촌이 어떠냐면 우리 콤마 찍고 동격 해주네요. A giant white panda 해서 큰 거대한 흰 판다. 근데 이 판다는 covered with heavenly black patches 돼 있네요. 어, covered with heavenly black patches 해서 covered 뒤덮여 있습니다. 뭐로요? With heavenly 멋진 멋진 black patches 반전 반점들. 그래서 독특하고 싶다는 그런 열망에 사로잡혀서 작은 판다는 멋진 검정 검은 반점으로 뒤덮인 자신의 사촌 판다에게 영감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다음 줄 but 그러나요. The cousin 사촌은 revealed 밝혔답니다. 뭐를요?
뒤에부터 봅시다. 목적어죠. The patches, 그 반점들은요, were from 뭐, 뭐로부터 왔대요. 뭐로부터? Unintended encounter with mud 돼 있네요. Unintended 의도치 않은 뭐뭐와의 접촉, 의도치 않은 진흙과의 접촉으로 생긴 것이다. And 그리고 그는요, disliked them 그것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데요. 않았대요. Disappointed 과거 분사죠. 우리 The Little Panda가 실망한 채로 walked home 집으로 갔습니다. On his way 그가 가는 길에요. He met 그는 만났습니다. 누구를? A red feathered peacock 해서 붉은 깃털을 가진 공작새를 만났습니다. 이 공작새가 어떤 공작새인지 who부터 얘기하고 있네요. Who explained 설명해 줬답니다. 뭐에 대해서요? He 우리 그 공작새가 turned red 붉게 변했는데요. 뭐로부터? From eating wild berries 해서 야생 베리를 먹어서 붉게 변했다고 설명한 그 붉은 깃털 공작새를 만났습니다. The little panda, 작은 판다는요, changed, 바꿨습니다. His path, 그의 경로를 바꿨대요. And 그리고 hurried to, 서둘러 가다입니다. 어디로 서둘러 갔어요? The nearest berry bush, 그래서 가장 가까운 베리 덤불로 갔습니다. 그리고 greedily eating a mouthful of juicy red berries 돼 있네요. Greedily 탐욕스럽게 탐욕스럽게 eating 분사구문 먹었답니다. A mouthful of 한 입 가득 juicy red berries 즙이 많은 빨간 베리를 먹었답니다. However, 그러나요. They were so bitter 돼 있네요.
그것들, 그 berry들은 너무 bitter, 썼대요. 쓴. 그래서 he couldn't swallow even one 돼 있네요. 우리 여기 부사절 나와 있는데 so 있고 뒤에 대시 생략돼서 so that 절이죠. 우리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너무 써서 그가 couldn't swallow, swallow 삼키다 입니다. Even one 한 개도 삼키지 못했습니다. At dusk, 해질 무렵에요. 우리 부사구문이죠. 해질 무렵에 그는 finally got home, 집에 도착했답니다. And slowly climbed. And가 got이랑 climbed 연결시켜주고 있죠. 집에 도착했고 천천히 올라갔대요. 어디로? His favorite bamboo tree. 그의 그가 가장 좋아하는 대나무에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There, 그곳에요. 그곳에서 he discovered. 그는 발견했답니다. 뭐를요? A strange black and red flower 되네요. 낯선 기묘한 검정색 그리고 붉은색, 검붉은 꽃을 발견했답니다. 근데 이 꽃이 with a sweet scent, 달콤한 향을 가진 검붉은 꽃을 발견했대요. 근데 그것이 that 관계사절이죠. Tempted him 돼 있네요. 우리 tempted 해서 유혹하다 라는 말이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유혹하다 입니다. 그러면 그가 to eat 먹기로, 먹도록 유도했답니다. All its blossom. 그것의 모든 꽃들을 먹도록 유혹하는 그런 기묘한 검붉은 꽃을 발견했습니다. 그 다음 문장 The following morning 해서 다음날 아침에요. 시간 부사구죠. Under sunny skies, 맑은 하늘 아래서 장소 부사구. The little panda, 작은 판다는요. Felt, 느꼈답니다. Remarkably better. 그래서 remarkably 매우죠. 매우. 매우 better, 더 좋아졌대요. 더 기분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During breakfast 돼 있네요. 아침 식사하는 동안에요. 뭐뭐 하는 동안 he found, 그는 발견했답니다. 뭐를요? The other pandas, 다른 판다들이 chatting, 수다 떠는 것을 발견했대요. 다른 판다들이 수다 떠는 걸 발견했는데 어떻게? Enthusiastically 해서 신나게 수다 떨고 있는 것을 발견했답니다. 신나게. And 그리고 asked why, 왜 그런지 이유를 물어봤대요. And가 he found 하고 ask 동사 동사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은요, 우리 다른 판다들은 burst into laughter 돼 있습니다. Into laughter, 웃음을 터트리다 예요. 웃음을 터트리다. 웃음을 터트렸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exclaiming 분사구문 왔네요. Exclaiming 외치다. 외쳤대요. 뭐라고? Look at yourself. 너 자신을 좀 봐. Glancing down. 그래서 아래를 흘낏 보고는요. Glancing 우리 흘낏 보다 아래를 흘낏 보고는 he discovered 그는 발견했대요. 뭐를? His once white fur 돼 있네요. Once 한때는이죠. 한때는 하얬던 자신의 털이 was now stained 얼룩져 있는 것을요. 어떤 걸로? Jet black 새까맣게 and glowing red 빛나는 붉은색으로 얼룩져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He was overjoyed 되네요. He was overjoyed. Overjoyed 매우 기쁜입니다. 그는 매우 기뻤어요. And 그리고 realize 깨달았답니다. That부터죠. 뭐를 깨달았냐면 rather than by imitating others 돼 있네요. 부사구인데 rather than 뭐뭐 하는 것보다, 네. By imitating, by 동명사 뭐뭐 함으로써죠. 그러면 모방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을 모방하는 것보다요. His wish, 그의 소원은요. Can come true, come true 실현될 수 있다. Come true 실현되다 하는 말이죠. 실현될 수 있습니다. From 뭐로부터요? Unexpected 예상치 못한 places 장소들 and genuine 진정한 experiences 경험들로부터 실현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문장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요 지문은 조금 길었는데 처음부터 빠르게 한번 살펴봅시다. 옛날에 히말라야 깊은 곳에서 작은 판다가 살았답니다. 그 판다는 다른 판다들처럼 평범했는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하얬답니다. 그의 큰 두 개의 귀, 그 다음에 그의 털이 많은 발, 그다음 귀여운 동그란 코는요, frosty white, 서리처럼 하얘서 그것이 그가 평범하고 슬프게 느-, 어, 슬프, 슬프다고 느끼게 하였습니다. 우리 다른 그 주변에 있는 명랑하고 만족스러운 판다들과 달리요. 그는 특이하고 특별하고 독특하기를 갈망했대요. 그런 독특함에 대한 열망에 사로잡혀서 작은 판다는 영감을 찾으려고 했대요. 누구로부터? 멋진 검정색 반점들로 뒤, 뒤덮인 큰 흰색 판다인 그의 사촌으로부터요. 하지만 그의 사촌은 밝혔습니다. 뭐라고요? 그 반점들이 의도되지 않은 진흙과의 접촉으로 생겨난 거고 그는 그 반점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요. 실망한 채로 판다는 집으로 갔습니다. 그가 가는 길에 그는 빨간색 깃털을 가진 공작새를 만났대요. 근데 그 공작새가 그는 wild berry를 먹고 붉은색으로 바뀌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판다는 그의 경로를 바꾸고 가장 가까운 베리 덤불로 달려갔대요. 그리고는 탐욕스럽게 그 베리들을 한 입 가득 먹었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너무 써서 한 입도 삼킬 수 없었어요. 해질 무렵에 판다는 드디어 집에 도착했고 그가 가장 좋아하는 대나무 위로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그곳에서 판다는 발견했대요. 뭐를요? 달콤한 향이 나는 검붉은 꽃을 발견했는데 그것이 그것의 꽃을 모두 먹어치우도록 유혹했답니다. 그 다음날 맑은 아침에 판다는요, 기분이 매우 좋아졌어요. 아침에 아침을 먹는 동안 다른 판다들이 신나게 수다 떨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유를 물어봤어요. 그 다른 판다들은 모두 웃음을 터뜨렸고 너 자신을 봐 라고 외쳤습니다. 아래를 흘낏 보니 작은 판다는 한때는 하얬던 그의 털이 새까맣고 빛나는 붉은색으로, 붉은색의 반점으로, 반점을 발견했습니다.
작은 판다는 매우 기뻤고 그리고 깨달았대요. 뭐를요? 다른 사람을 모방하는 것보다 기대하지 못한, 예기치 못한 장소 그리고 진정한 경험으로부터 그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는 것을요. 우리 이 지문 주제 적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독특함을 찾을 곳. 예측하지 못한 장소들과 진정한 경험들. 우리 이렇게 해서 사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 지문 마무리하겠습니다.